떤. 여러분 안녕! 오늘은 신규 스토리 에피소드 아포칼립스에 도전합니다. 와! <laughs> 오, 처음으로 다 맞았어. 자, 이 아포칼립스 모드는 옴니버스식 방식이라 두세 번째 라운드는 5가지의 테마 중에 랜덤으로 한 개씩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드는 매번 플레이할 때마다 뭐 역할군, 얻는 아이템 뭐 등등 이런 게 매번 다르기 때문에 플레이 방식 자체가 매번 플레이할 때마다 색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뾰롱! 뚱. 스테이지 1 지하감옥 오전 9시 50분. 예, 당장 내려라! 어휴, 이 그룹은 어떻게 선별했기에 이렇게 통제가 힘든 거야. 개망난이들이군. 또 꿈이라면 빨리 깨죠. 문 닫기. 안녕. 왕 <laughs> 버려졌어. 오, 우리가 탈출해야 되나봐요. 맞다. 그리고 얘네들은 그 버그 때문에 말이 안 걸려서 다음에 확인해보도록 하죠. 자, 직업. 저는 상당히 로맨틱한 남자잖아요. 로맨틱 가이. 저는 요 romantic magician. <laughs> 저는 romantic magician. 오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이거 뭐야. 아, 근데 본보랑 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여러분 기존에 있었던 직업군 16개 중에 랜덤으로 골라집니다. 근데 뭐 재수없으면 뭐 shout 이딴 거 나오겠죠. 이것들아, 이번엔 얌전히 따라와. 오케이? <laughs> 어우, 짱 쓰네요. 야, 뭐 하는 거야? 얼른 다시 잡아와! 예! 도망가. <laughs> 자, 그리고 요건 이제 그 파밍을 할 수 있는 상자입니다. 이걸 이제 부시면 음식이 나와요. 와, 이런 식으로 음식. 그래서 이 음식은 이제 한 개, 두 개, 다섯 개 이렇게 랜덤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재수가 없으면 안 나와요. 부셔볼까요? 부셔보세요, 까미님. 나오네요. 자, 저거 한번 부셔보죠. 저렇게. 아, 저렇게. <laughs> 재수 없으면 안 나옵니다. 여튼 한 개, 두 개, 다섯 개짜리 에너지 음식이 나와서 이거는 무조건 파밍해야 돼요. 맞죠? 그리고 중간에 금고도 있는데 금고가 10개짜리 음식이 나와서 금고는 보이면 무조건 파밍해야 됩니다. 맞죠? 그리고 얘네 첫 라운드 진짜 느리더라고요. 이 강화 좀비는 거의 뭐 무시하면서 지나가도 되고. 가보죠. 이거 부셔놔야겠다. 밑에 저 음식 드시고 오세요. 자, 상자 부셔놓고 부셔. 부셔. 저는 빨리 금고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이거 얘네 만약에 원래 속도였으면 진짜 엄청 빡셌을 텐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스토리 초반이라 너무 좋당. 카이님 나이스 컨트롤 중. <laughs> 저 좀비 너무 느려서 적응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자, 쓱 치워주고, 자, 얘는 위로 쓱 가지고. 호다다다. 오케이. 여기 금고 있다. 이 금고가 10개짜리 음식이 나옵니다. 도와줘! <laughs> 자, 금고 부셔보죠. 자, 10개짜리. 오케이. 까미님 좀 보여주지. 다 처먹고 다 드시네요. 저 상자, 옆에 상자. 안 나왔어. 자, 이게 마지막 상자 부셔주면은 이제 1스테이지 보스전을 이동합니다.
두리번 두리번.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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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힘이 넘치는 모양이니 체력 테스트를 해볼까? 오! 오씨. <laughs> 잠깐만. 그냥 일반 풀메탈에 좌우 대칭하고. 오! 빼빼빼빼. 자, 이거 레이저입니다. 이거 다음 바로 죽어요. 죽을 뻔했다. <laughs> 10년 감수. 저거는 이렇게 최대한 넓은 곳으로 대피하면 돼요. 마지막 공격하는 사람 쫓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느낌이. 오케이, 쓱 피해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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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laughs> 어우, 10년 감수. 어우. 역시 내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 실험을 위한 조건은 충분히 갖추고 있었다고. 뚜껑. 찍찍. 빵! 빨리! 이거 왜 돼? 뭐야, 누가 제어 장치를 꺼버린 거지? 빨리 빨리! 아! 오씨. <laughs> 난리 났는데? 1번 테마 도서실입니다. 오후 1시. 잠깐! 묻어라! 할인 있었어 저기. <laughs> 오, 바로 자 시작을 하나 보네요. 일단 이거는 거르고. 여러분들도 도박하실 건가요? <laughs> 맞아. 랜서 쓰면 맞아. 이거 여러분 쓰면서 개쓰레기입니다. 이건 개쓰레기, 이건 엘프고, 이건 쓸만해요. 근데 저는 이거 로맨틱 이거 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난 전투훈련 이거 한 번만 하고 이거 랜덤 아이템 한번 뽑자. 자, 분실물 가자! 뾰롱! 와, 잠깐만요. 직업 왜 저래요? 뭐야 저 백어 뭐야? 백어 좋다. 아 나쁘지 않네? 백어 치고 나쁘지 않네? 해. 안녕하세요, 트리플 걸이에요. 아, <laughs> 이쪽이에요. 빨리. 도서관. 셀포님하고 카이님은 저 직업 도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직업 중에 뭐 파민이나 메딕이나 이런 좋은 직업을 뽑기 위해서 약간 도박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게 안전방으로 하시려면 그냥 일반 직업 하시는 것도 나쁘잖아요. 살려줘, 살려줘. <laughs> 살려줘. 이 위에는 굳이 안 가도 되긴 하는데 이 위에 그게 있어요. 그 뭐라 하냐. 셀프를 살리러 가다. 오케이, 셀프를 살려주고. 이 위에 상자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먹어주기 좋아요. 맞아, 셀포님 맞아, 백어 잘하잖아. 오케이, 셀포님의 백어를 믿어보도록 하죠. 저기 쓱. 아, 나 얘는 그리고 정면 공격 안 통합니다. 이렇게 후면이나 측면 공격만 통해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잡아주시고 저 아래쪽에 상자 먹고 와주세요. 까비 까비. 오, 오, 큰일 날 뻔. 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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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비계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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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계불. 비계불 비계불. 세포님 살리러 가고. 오케이, 가죠 바로. 세포님을 이용해서 먼저 가지고. 화이팅! 잡아주세요 저거. 오케이, 저 안쪽에 상자 있어요. 오른쪽에 상자 드시고 오세요. 상자 필수. 셀포님 죽지 마시고요. <laughs> 아, 너무 너무 재수없게 말했다. 오케이. 까미 조심. 아, 카이님이네. 죄송. <laughs> 아, 헷갈렸어요. 당연히 까미가 죽은 줄. <laughs> 아, 자, 이거 조심 조심. 아, 미안 미안. 자, 천천히 천천히. 저 안쪽에 금고 있다. 야, 금고 같이 부숴. <laughs> 금고 까미 같이 금고 부수러 가자. 오케이. 쓱 빠져서 금고. 호다닥. 오케이, 먹어. 카이님 이거. <laughs> 살았다. 카이님 죽겠는데? <laughs> 카이님 살아계세요. 살아계시네. 오케이, 좋아. 여기. 아, 진짜 얘네 정면 공격 안 되는 거 너무 많아요 진짜로. <laughs> 개 짜증나서 좀비 만들어놨어. 까미 살려줘야 된다. 까미 살려주고. 셀포님 쓱. <laughs> 오케이. 자, 그리고 꼬린점 지금 가면 안 되고 왼쪽에 그 음식 먹는 거 더 있어요. 거기 갔다 가야 돼요. 오케이. 금고 있었구나. 이제 꼬린. 자, 바로 보스전으로 넘어갑니다.
아, 이 열려라 참깨. 으짜. 맛있죠? 아, 근데 느낌이 뭔가 쎄한 느낌.
와! 얼굴 봐! 뭐야 저거! 오, 생긴 거 봐. 극혐인데? 자, 일단 이거 하나 부숴놔요. 부숴놔. 하나 부숴놓고 여기 들어가서. 오야, 뭐야 105특 사기인데? 그래 맞아. 책장은 다 부셔놓으면 안 됩니다. 이 책장이 다쳐요. 여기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고. 책장 다 부시면 절대 안 돼요. 오케이. 그리고 기존에 이거 떨어진 책장도 부실 수 있긴 한데 그 많이 그 뭐냐 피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거 뭐야? 들어가. 나 왜 못 들어갔냐? 오케이, 살아나고. 자, 이거 부시. 오케이, 들어갈 준비. 미치광이. 이거 하나 부셔. 오케이. 피. 자, 이제 마지막 막딜 폭딜. 오케이.
겨우 물리쳤다. 아휴. 자, 헤헤, 탈출이다.
이번 대만 컴퓨터실 오전 12시 15분. 더 알아냈다는 건 지하시설에 대한 정보뿐? 으아, 방심하다가 위치를 들켜버렸어. 도망치다 내 드론도 잃어버렸다고. 학생, 그 노트북은 또 어디 숨겨놨던 거야?
아, 아저씨, 이거만 안 돼요. 으아!
해커제이님의 연결이 종료되었습니다. 응?
아, 얘들아, 빨리 구석으로 들어가.
얘들아, 여기 잠깐 숨어있자. 이제 괜찮으니까 울지마. 울지마, 바보야.
아, 이 뒤에서 이런 상황이 있었구나. 오, 이거 되게 재밌다. <laughs> 스토리가 다 나오니까. 맞아, 이거 셔터 진짜 좋다는데? 누 카메라맨 하실 PD 하실 분 PD. <laughs> 일단 전에 이지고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전투훈련 한 번만 해주고 분실물로 떡상 가자.
제발 뾰로롱. 와,
뾰로롱. 으아, 오, 아. 컴퓨터실은 에피소드 제로 디펜스 모드 생각해보시면 돼요.
아, 학생, 학생, 학생. 혹시 네가 한 거야?
그쪽에선 아무것도 모르는 건가? 어쨌든 당신들과는 엮이고 싶지 않아요. 아니, 저런 싸가지 없는. 야, 미쳤나?
야!
안녕하세요!
아, 모두 조심해. 체크! <laughs>
여기는 에피소드 제로 디펜스 모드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펜스 스테이지. 그냥 좀비 오는 거 다 잡으면 돼요. 오케이, 다 부셔주고. 나 딜이 너무 약한데? 난리 났는데? 오케이. 저기 도찰 금지요. <laughs> 요즘 얼마나 이 시국에 지금 카메라를 지금 들이대고. 오케이, good. 일단은 저 아래에서 좀비가 나오고 이제 위에서 좀비가 나오는데 저랑 셀퍼님 위를 막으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예. 그리고 이거 R 부셔. R 부셔야 돼요. R 답 없어요. 이제 R이 부화되면은 그 진짜 짜증내는 애가 나와가지고 R 진짜 노답이에요. 알고 계셨습니까? R이 노답인걸. <laughs> RG. <laughs> 한 1분 정도까지 좀비 계속 나와요. 그래서 시간은 되게 넉넉하게 깰 수 있습니다. 에피소드 제로와 다르게. 에피소드 제로는 좀 개편해야 돼요. 너무 힘들어요, 깨기가. 아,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에피소드 제로 욕을. <laughs> 여기가 제일 재미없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너무, 너무 좀비 나오는 거 잡기만 해야 돼. 이렇게 스륵 잡아주고. 저 아래쪽에서 재밌는 좀비 나오나? 세븐 여기 혼자 하세요? 아니, 아래쪽 맞아요. 맞아요. 여기 여러분 신기하더라고요. 여기 이제 좀비가 나오는데 여기 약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신기하더라고요, 시스템이. 가이님 싫어? 뭐야 이거 딕스가 이거 아, 저 부화 한번, 이거 부화 한번 시켜보자. 이거 부화 한번 시켜보자. 이거 얘 죽이고 부화시키면 쟤가 나옵니다. 쟤가. 어? <laughs>
저건 뭐야? 미쳤나? 안녕하세요.
야, 개무서워. 공포영화야? <laughs> 자, 얘는 근데 보스전에서 얘가 제일 쉬워요. 얘 그냥 보스 때려박이면 돼요. 이 손은 스턴 느려집니다. 느려져. 이거 이 부두 인형 먼저. 뭐야? 걔가 개 깔끔한데? <laughs> 방금 셔터가 다 잡은 거 같죠? 까미 살아나고. 오케이. 조심 조심. 자, 부두 인형 다 잡아야 돼요. 부두 인형 이거 없애 없애. 부두 인형 없애. 카이님 살려주고. 부두 인형 없애. 오케이. 저 부두 인형 부활하면은 짜증나기 때문에. 오케이. 까미가 셀퍼님한테 이동해 살려주고. 카이님 살려주고. 오케이, 살려주고. 느려지는 거 조심. 저 안 죽어서 다행이다. 저 죽었으면 진짜 어렸을 텐데. 야, 잡아야 돼. 야, 시간 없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살려주고.
여러분 왜 이래요? 뭐야, 왜 이래 여기? 뭐야? 됐어, 다 잡았어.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부두 인형 조심. 오케이, 부두 인형 잡아주고 싹. 이거 없애, 없애, 없애. 마지막. 오케이. 공포 영화야. <laughs> 이게 뭘까? 야, 어! 3번 테마 본관 오전 11시 58분. 찌리릭 뿅. 야, 비키세요. 와, 짜, 와, 짜, 다, 아, 차, 아, 야. 총처럼 당국이구만 아주. <laughs> 자, 저는 역시나 역할 그대로 전투훈련 한번 해주고 뽑자. 가자, 뾰롱. 와, 오, 이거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좋아요. 오, 이거 좋다. 얘는 이거 한번 쓰면 되고. 스테이지마다 한번 부상. 아, 이거 쓰레기네. 에이. 아, 자, 도박 싫어? 오, 나쁘지 않아. 본보랑 이게 파면이 보스는 진짜 사기예요. 도박 한 명이 성공하면 한 명이 꼭 망하더라. 아니 이게 왜 이럴까 이거. 아이. 점핑!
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웽! 아래쪽 괴물 잔뜩!
여기 막아야 해요. 자, 여기는 이제 좌우로 찢어져가지고 자재더미 10개를 가져오면 됩니다. 우리가 그걸 이제 히어로 4에서 이제 막는 거죠. 오케이, 이거 다 부숴주고. 오케이. 세퍼님 잘해주신다. 역시 듬직하네요. <laughs> 세퍼님 드럼통 잡아주세요. 세퍼님! 듬직하신 세퍼님! 벽? 뭐야, 너 이리로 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세퍼님 금방 갈게요. <laughs> 그래서 아마 오른쪽에 5개, 왼쪽에 5개 있을 거예요, 자재더미가. 그래서 이거는 팀플레이가 상당히 중요한. 세퍼님, 저 세퍼님 저기 저거 있는데. 세퍼님 저거 이거 자꾸 잡으러 가요. 세퍼님? 제 땅에 들어갔겠다. 아, 들어갔어. 저거 시간 내에 안 잡으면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자재더미 챙겨주고. 저 6개. 까미 싫어? 까미니 가도 돼요? 미친 물약. 깜짝이야. 맞아, 여기 미친 물약 하나 있어요. 아, 까미 살았네. 오케이. 세번에 거기 가면 안 돼. <laughs> 세번에 거기 가면 안 돼. <laughs> 난리 나죠. 여기 무섭으면. 뭐야. 오케이, 뒤에서도 좀비 나오는 거 조심. 까미니 일로 와야 돼. 지금 와, 지금 와. 까미 지금 와. 까미 지금 와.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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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글로 빼냐? 까미 글로 빼면. 오케이. 일단 제가 위에 있는 좀비 잡아주고. 위험했다. 오케이. 저 자재더미 한 개. 뭐야, 다 구했네? 오케이. 그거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여기 금고 남았어. 금고. 잠깐만, 금고 부셔야 돼. 금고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저쪽에 하나 더 있어. <laughs> 템 파밍충. <laughs> 오케이, 지금 들어가세요 이제. 오케이, 이렇게 왼쪽 오른쪽에 있는 다섯 개면 5개씩.
어머!
안녕하세요. 뭐야, 개민폐인데? 자, 이건 얘는 쉽습니다. 얘는 그냥 이거 나오면 다 때려주면 돼요. 이렇게 때리면 저 불안 정도를 채울 수가 있고요. 이렇게 터질 때마다 3분의 1씩 피가 깎입니다. 그래서 총 3번 깎아주면 돼요. <laughs> 널 불안하게 해주겠어. <laughs> 널 불안하게 불안 정도로 올려주지. <laughs> 어때 불안해? 어때 불안하냐? <laughs> 야, 여기로 이렇게 잡아주고. 세포니 쪽에 있어야겠다, 안전하게. 까미 쪽은 위험해. 됐다. 클리어! 터집니다. 안녕히 여러분. 4번 테마 불새의 언덕. 오전 11시 50분. 에이, 에이. 얘들아, 그만해. 응? 쌤, 이것들이 우리를 붙잡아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맞아도 싸죠, 이것들은. <laughs> 아니야. 론다 선생님께 들었는데 학교 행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래. 오씨, 왜 때리냐? 아, 죄송해요. 아니, 바보 아니. 뭐 여튼 일단 저희는 직업 다 그대로 할 겁니다. 이 직업이 너무 황금조합이라서. 여러분도 직업 하실 때는 꼭 로맨틱이나 뭐 이렇게 저렇게 하세요. 로맨틱 2개, bomber 파맨. 오케이. 난 전투훈련 한번 하고, 오케이, 분실물 도박가자 뾰롱. 오케이, 이거 좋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귀요미 딕스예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 이거 다 뽑아야 돼. 잠깐만. 오케이. 뭐야 이거 쓰레기. 다 뽑았다. 오케이. <laughs> 꿀잼. 찌리릿 찌리릿 뿅. <laughs> 아, 맛있죠. <laughs> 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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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건실로. 아, 펴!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아, 저래서 주연이 중간 보스가 되는 거구나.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이제 좀비고 주연 직업을 맡는, 아니, 아닌가? <laughs> 자, 아니겠죠. <laughs> 아, 맞다. 스토리상으로 좀비가 되는 거니까. 아깝다. 근데 저거 바보 아니에요? 어떻게 저걸 속고 있지? 자, 세폰이 살려드리고. 까미 위험해. 오케이, 조심. 맞아, 그리고 맞다, 얘 수희 아저씨한테 스턴 걸면 진짜 엄청 화나더라고요, 아저씨가. <laughs> 여러분, 극대노하는 수희 아저씨의 모습을 볼 수 있어. 맞아, 이거 목 없는 거 너무 잔인해. 맞아, 저 목 없는 거에 이제 공격을 맞으면 시야가 엄청 어두워집니다. 그렇죠. <laughs> 수희 아저씨 스턴 걸면 빡쳐. <laughs> 너무 웃겨. 자, 이거 깔끔하게 잡고 가자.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오케이. 아, 여러분 잠시 이거만 잡고 스탑 해보세요. <laughs> 투표하시죠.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Dangerous. 오케이, 얘 한번 맞아보죠. 아, 자꾸 절로 가. 이거 내가 한대 쳐야 되나? 됐다. 아, 못 맞아. 잠깐만, 못 맞아. 천천히. 수위, 미친 수위. <laughs> 수위 아저씨 빨라지는 거 너무 웃긴다 진짜. 맞아. 아니, 왜 자꾸 못 맞아. 왜 이렇게 잘 피하지? 맞아보자. 뭐야, 왜 안 맞아? 아, 죄송합니다. 나 이거 아이템 있었네요. 아, 나 아이템 있었다. 아, 난 내가 잘 피하는 줄 알았어, 순간. <laughs> 아, 죄송. <laughs> 아, 여튼 시야가 엄청 좁아집니다. 참고하시고. 오케이. 자, 그래요, 여러분. 자, 즐겜해요. <laughs> 반가 반가. <laughs> 아, 저 되게 재밌네 진짜. 오케이. 자, 클리어. 뭐야, 상자 남았는데. 나 잡아봐라. 자, 근데 얘는 진짜 쉽습니다. 모든 보스 중 아마 5개 보스 중에서 얘가 제일 쉬울 거예요. 얘는 이제 4번 부활하는데, 자, 점점 <laughs> 인류가 퇴화하는 과정이래요, 셀프님이. <laughs> 인류가 퇴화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2차 진화. 이거 죽이면 이제 3차 진화. 자, 3차 진화. <laughs> 점점 못생겨지죠? <laughs> 점점 원숭이가 되고 있어. 3차 진화. 자, 그리고 4차 진화. <laughs> 저게 뭐야. 자, 네, 자, 네, 깔끔하게 클리어. 생각보다 더 쉬웠어.
아니? 아, 히어로즈 에피소드 2에 있어야 되는 게 왜 여기 있는 거야? <laughs> 5번 대만
트레이닝 센터 오후 3시 10분.
으아차! 으아차! 예! 야, 자꾸 그렇게 뒤도 안 살피고 달려들 거야? 내 뒤엔 항상 네가 있어줄 거잖아? 어머, 뭐하자는 것들이야. 뭐야 뭐야.
자, 가보죠. 일단 저는 이 직업을 계속 쓸 거라서 일단 그냥 전투훈련만 하고 나머지 다 아이템 몰빵해보자. 가자! 제발! 뾰롱! 오, 이거 좋은 건가? 자, 그리고 마지막! 오, 좋은 건가? 저 지금 아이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지 모르겠다.
어우, 이런.
<laughs>
소리를 듣고 몰려드는 모양인데 여기도 더 이상 안전하진 않겠어.
안녕.
어쩔 수 없네. 여긴 내가 맡을게. 저 경보기부터 어떻게 좀 해봐.
알겠어.
아, 내가 3분 내로 안 돌아오면 혼자서라도 도망쳐. 이쪽이야말로 진짜 위험해지면 신호할 테니까 돌아오지 말고 도망쳐.
하!
오, 저래서 히어로즈2에서 저 난리를 쳤던 거구나. 아, 아무튼 이셈 멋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경보기 다 부셔주면 됩니다. 맵에 5개 있어요. 아, 그래. 아, 즐거운 파밍 시간. <laughs> 부숴주고. 오케이, 먹어주고 갑시다. 아, 맞아. 그리고 여기서 되게 재밌는 거 하나 있는데. <laughs> 맞아, 여기 그 치어리더인가? 그게 밀어내거든요. 그거 짱 재밌습니다. 좀 이따 치어리더 발견하면, 오, 폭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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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 오케이, 잡아주고. 치어리더가 이 처음에 공격할 때 다음에 죽는데 다음 공격부터 안 죽습니다. 이거 해보면 알아요. 재밌어요. 여기 계셔보세요. 가만히. 제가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가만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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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 학생만 잡고. 이거 한번 계셔보세요. 여기 계세요, 여러분. 맞아. 이런 식으로. 쓱. 뭐야, 죽네? <laughs> 뭐야, 안 죽었는데? <laughs> 아무튼 저런 식으로 되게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약간 미끄럼틀 타는 기분이에요. <laughs> 아, 저거 재밌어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자, 이 위쪽에 경보기 두 개, 경보기 두 개째 부셔주고요. 천천히 알아서 잡아, 뭐. 자, 빼주시고, 경보기. 오케이, 부셨고요, 두 개째. 저 아래에 있는 템까지 다 먹어주시고, 다음으로 갑시다. 역생. 여기 한 폭주 나오지 않나? 폭주 두 마리. 녹여주고, 한마디로, 호르르. 오케이, 녹여주고, Good. 좋아요, 깔끔. 자, 넘어갑시다. 경보기. 맞아, 저쪽 끝에도 경보기가 더 있어요. 까먹었네. <laughs> 이렇게 까먹고 꼬린저까지 가게 되면은 난리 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유혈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꼭 깔끔히 처리하고 오시길. 뚱겨주심. 자, 여기 가죠. 여기 경보기 하나 더. 여기 원래 금고 있는데? 이번에 없네. 자, 눈물 조심. <laughs> 바람 저거 미끄럼틀 저 나 좀 광장에 정식적으로 출시해줬으면 좋겠다. 미끄럼틀 시스템 해가지고 <laughs> 확 밀려나는 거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은데. 자, 하여튼 쓱 지나가시고요. 자, 아마 이쪽에 그리고 마지막 경보기가 없고요. 저 밑에 쪽에 있을 거예요. 자, 이거 뚱이 없애고. 아, 뚱이 아니 체육복 없애고. 자, 여기. 그럼 여기 마지막 경보기 있겠죠? 오케이. 여기 진격 올린다. 빡세다. 자, 이거. 카이님 저거 없애주시고. 와! <laughs> 까인! 아, 까인이래. 까비. 까비 텔포. <laughs> 까인. 저 마지막 경보기 부숴주시고요. 오케이, 가자. 금고. 오케이. 자, 쭉쭉 가죠. 같이 가. <laughs> 이거 재밌겠다, 미끄럼틀. <laughs> 아, 이거 한번 타보고. 뭐야, 저거, <laughs> 뭐지? 재밌겠다, 까미님. 오케이. 자, 마지막 좀비까지 잡고 클리어. 자, 이제 보스전. 저기 있는 경보기가 마지막 경보기인 것 같군. <laughs> 클리어. 뭐야 이거? 아! 저 개못생겼다. 이거는 그냥 여러분 크라켄 어디든 때려주면 됩니다. 다리 때려도 돼요. 여기 끝에서 이렇게 때려도 됩니다. 이렇게 때려주세요. 안전하게. 이거 그리고 여기 검은색 빠지면 죽기 때문에 죽어서 부활 아예 못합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하시면 돼요. 왜 딜이 안 들어가냐? 큰일 났네. 최대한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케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렇게 끝에 서서.
천천히 움직이세요. 보고 맵 보고 천천히 움직이는 게 좋아요. 야, 딜 애매하다. 이거 못 깰 수도 있겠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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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서 나오겠지? 오케이. 이제 이러면 랜덤으로 나오는 건가 이제? 어디야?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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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공격! 오케이! 끝났구만.
이니가 말했던 신호야. 너희들은 반대쪽으로 도망가. 얼른! 이니야.
지하 감옥 오후 1시 15분 보스전입니다. 두리번 두리번.
아.
오, 저기 숨어 있었네요. 요, 내 마술이란. <laughs>
다들 괜찮아? 무릎이 까졌어. 어? 이건 우리들에 대한 정보야. 학교 성적부터 동아리 활동 모든 정보 다 있다고. 이 변태 같은 자식들.
자, 이제 보스전을 대비해야 됩니다. 일단 저는 전투 이거 상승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다 분심을 질러보겠습니다. 제발. 오, 화면 좋아. 오, 뭐야. 오, 뭐야, 대박이네. <laughs> 오케이, 가자. 저는 분심을 시야 감소 상태가 되지 않는데, 이씨. 아, <laughs> 싫어? 자, 제발. 아, 진짜. 자, 마지막. 아, 이거 뭐야? 그지 같은 것만 나왔네요.
어? 뭐야 저건? 아, 변태 같은 것들.
갑니다. 우리 최대한 사려야 돼. 자, 이거 보스, 돌진 조심, 까미님 제발. 맞아. 그리고 제가 이거 스트로잉을 돌진하고 나면은 약간 또 이게 좀 약간 이렇게 박히더라고요. 그럼 빼야 돼요. <laughs> 하면서 빼죠. 자, 돌진 조심. 와, 근데 파메랑 본버 사기다. 여러분도 직업 도박 해가지고 파메랑 본버 뽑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돌진할 때쯤에 까미 쪽으로 쓱. 뭐야, 일로 왔네. 이동해주고. 오케이. 오, 우리 잘해. 이거 잡몹도 잘 잡아야 돼요. 슬슬 내가 잡몹. 오오오, 이거 죽을 뻔했다. <laughs> 오. 저게 가운데인가? 세 칸을 맞으면 정통으로 죽고요. 그 다음에 어디지? 가운데 세 칸을 맞으면 정통으로 죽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그냥 밀려요. 그래도 안 맞는 게 좋겠죠, 까미님? 안 죽는 게 좋겠죠? 안전하게 합시다. 천천히. 잡몹, 저는 잡몹을 위주로 잡아줄게요. 굳이 딜 넣기보다는 이 사람들이 좀 편하게 딜을 넣을 수 있게. 어차피 저는 이런 상황에서 야, 까비 까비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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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 이게 이 독은 그냥 그 공격 맞으면 죽진 않고 그 공격 무방비 상태가 돼요. 공격을 아예 못한 상태. 이제 스트로잉 두 번 대시할 것 같은데? 저거 알 없애야 된다. 알. 오케이, 알 없애주고. 저 알에서 나오는 그 좀비가, 와! <laughs> 까미 오면 안 돼! 까미님 되게 위험하게 하시네요. <laughs> 안전하게 해주세요. 오케이. 딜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저거 잠못, 전 잡몹 위주로.
까비는 제가 오지 말라. 이거 두 번 대시 조심. 오케이. 저 두 번 대시할 때 방향을 꺾으면서 대시할 때 진짜 위험해요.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까비. 살려줘. 이거 살려줄 수 있죠? 살려주고. 이거 잡몹이 많으면 오히려 은근 힘들어서. 대시 조심. 오케이. 저거 방향 꺾으면서 이제 대시 안 하네. 원래 진짜 방향 더럽게 꺾던데 진짜 개짱나게 꺾던데. 아, 뭐여튼. 자, 이거 그냥 맞아버려요. 죽는 거보다 나으니까. 오케이. 조심. 네, 오케이. 좋아. 저렇게 방향 꺾으면서 공격합니다 원래는. 그래서 한번 잡아버리고. Good. 자, 이거 공격 해주시고. 좋아 좋아. 우리 잘한다. 자, 시간 아직 넉넉하죠? 시간도 넉넉하고. 알 없애, 알 없애. 알, 진짜 저 알에서 나오는 사람이 까비 살려. 까비 살려주고. 알에서 나오는 좀비가 진짜 짜증납니다. 오케이. 안전하게. 자, 잡목 없애고.
오케이, 거의 다 잡았어. 오케이! 예! 후! 우와, 긴장이 풀려서 잠이 쏟아져. 그게 아니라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네. <laughs> 내 계획에 속아 넘어가다니. 너네들은 내 애송이 같은. 내 말 안 끝난.
뚱. 자, 여러분 어떻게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은 아포칼립스의 모든 스토리를 둘러보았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서 딕스TV 멤버십에 가입해주시면 아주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이만 뾰롱!